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디바우어라는 이제 공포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제 싱글 플레이어.
USA, 2006.
미국 2006년 캘리포니아의 코요테 밸리는 여름 햇살 아래 꿈틀대고 있습니다.
California's Coyote Valley is blistering under the summer sun. Anna Puerta, leader of demonic local cult The Watchers of Azazel, has not been seen for weeks.
악마적 지역 컬트인 어제이질의 감시자의 리더인 안나 푸에르타는 몇 주 동안 보이지 않았습니다.
After her succession in 2004, Anna became obsessed with the idea of summoning Azazel himself.
2004년 그녀의 계승 이후 안나는 어제이질이 자신을 소환한다는 아이디어에 집착했습니다.
For 2 years, Anna experimented with rituals found in ancient texts as she searched for a way to raise the goat demon.
염소 악마를 기르는 방법.
The group fears that she has finally achieved her goal, but with disastrous consequences.
의식 같은 건, 네, 아니요, 반갑습니다.
As one of her most trusted followers, you have arrived at Anna's house to find out what or who has gone wrong.
그녀의 가장 신뢰받는 추종자들 중 한 명으로서 당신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여기가 안나의 집이래요. 네, 오늘은 공포게임입니다. 램프를 활성화하려면 F를 누르세요. 이건 지금 싱글도 되고 이제 멀티플레이어도 됩니다. F를 누르면 손전등이 켜지고, 여기가 그 안나 집인가봐요. 스페이스바는 점프. 이건 뭐야? 염소가 있네, 염소. 하고 이제 시프트를 누르면 뛰어다닐 수가 있습니다. 맵이 막혀있네. 뭔가 써있는데, 소환 의식을 위해 염소들을 모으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소환 의식. 그 염소들을 모아야 되나봐요. 일단 집에 들어가야겠죠. 문 잠겨 있습니다. 그럼 어디를 가야 돼?
이건 어디다 사용하는 걸까요? 아이템을 떨어뜨리면 G를 누르세요. 뭐 하다가 보면 알겠죠? 아, 근데 집이 되게 넓다. 이건 뭐야? 기름통인 것 같아요. 여기 염소들이 있네요. 키가 필요해. 키가 어디 있을까? 와, 맵이 진짜 넓다. 여기서 이제 소환 의식을 하나 봐요. 여기 뭔가 써있네. 우리 감시자들이 바랬던 건 이게 전부다. 지금 다른 사람을 참여시키면 어제이즐과의 유대를 끊을 수 있고, 그러면 그는 추방될 것이다. 난 왜 떨고 있는 걸까? 키가 여기 있네. 우리 키를 고르면 K를 누르세요. 오케이, 알겠어요. 혹시 방송 중간에 렉 걸리면 말씀해 주세요. 이거를 열면 얘네들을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사라졌어. 야, 너무 빠른데? 여기도 키가 있네.
Wow.
와, 깜짝이야. 뭐야? 뭐가? 머릿속에서 어제리질의 목소리가 들려 그의 분노가 내 정맥에서 느껴져. 나는 그를 통제할 수 없게 된 것 같다. 난 이해가 되지 않는다. 뭔지 모르겠어. 일단 해보면 알겠죠.
야, 지하도 되게 넓다. 다 열쇠가 필요하네. 일단 지하를 먼저 클리어하고, 위로 올라가 볼게요. 칼이 있어. 깜짝이야. 나 이런 식 무섭다. 잠깐만, 무서워. 잠깐만. 게임할 때 불을 끄고 하거든요. 어우. 야, 쟤 뭐가 있어. 잠깐만. 뭐 있지 않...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근데 위에 먼저 해보고. 다 안 열리네. 뭐라고 하는 거야, 쟤 지금. 잠깐만. 봤어, 봤어, 봤어. 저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뭐야? 그래. 갈게. 자, 넘어왔어요. 10월. 그들은 빛을 두려워하는 것 같다. 그들을 막으려고 있지만 도와줘, 날 용서해줘. <laughs> 아, 도망간 게 아니고 이 집의 좀 구조가 어떤지 좀 확인하려고 올라간 거였어요. 절대 무서워서 도망간 거 아닙니다. 아, 네. <laughs> 깜짝이야. 여기는 뭐야? 방이야? 근데 집은 진짜 크다. <clears throat> 키가 있네. Leisure room. Leisure room. 불을 못 켜나? 야, 집에 뭐 이렇게 기름통이 많아. 또 키 있다. 마스터 욕실. 그러면 키를 먼저 다 모아야겠네. 그래야 게임할 때 편할 것 같아. 뛰는 거 아니었습니다. 걷는 거였어요.
아, 이렇게 이어지는구나. 아유, 집이 너무 커. 도서관 키가 필요하대. 아, 이게 도서관 키네. 나 이 캐릭터 그 목소리가 더 무서워 지금. 아, 일로 가면 현관. 그러면 지금 안 본 방이 그, 와, 아예 잠깐만. <laughs> 야, 뭐 있어. 따라가 볼까? 죽으려나? 나 그 도서관 가야겠다. 잠깐만. <clears throat> 깜짝 놀랐네. 일단 열쇠를 다 찾고. 아, 깜짝이야. 저건 또 뭐야. 아, 깜짝 놀랐. 진짜 놀랬어. 잠깐만. 아우, 심장 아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저 니마. 니마? 따라오라는 것 같아. 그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아이, 뭐 키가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해. 잠깐만. 야, 이상한 소리 들려, 나 이거 지금. 뭔가 뭐 튀어나오고 그런 건 없겠죠? 아, 깜짝이야. 독서실 키가 필요하다. 키 발견. 다락방까지 가야 돼요. 얘 나 졸졸 따라다녀. 야, 집이 너무 크다. 저 진짜 길치거든요? 뭔데?
너무 넓지 않아, 집이? 아, 여기가 다락방인가 보다, 그러면. 아, 놀래라. 잠깐만. 아, 심장 아파. <clears throat> 염소가 있네? 일단 쟤네를 풀어주고 일로 내려가 봅시다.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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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야, 저기 써있어. 아유, 침실 키가 어딨냐고. 아, 이게 지금 돌아온 건가? 그쵸? 자자자, 넘어가서. 지금 우리가 안 본 방이 있나? 다 보지 않았나? 다 봤죠, 우리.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기 서 있잖아. 잠깐만. 아, 심장 아파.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먹여야 되나? 먹어. 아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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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네. 되게 맛있게 먹네. 왜 쳐다보고 있어? 어떻게 해야 돼? 응? 방법을 알려줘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단서가 이거를 먹여야 되네. 너 먹어. 이거 먹으라고. 어디가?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저거를 계속 먹여야 되나? 이것도 먹어. 먹어, 먹어, 다 먹어. 응? 아, <clears throat> 먹을 때 잡을 수가 있네. 그러면 아까 의식했던 그쪽에 가서 넣으면 되겠죠? 아, 나 이제 심장 아프다. 아, 야, 야, 잠깐만, 뭔데? 아, 이걸, 아, 악마를 태우는 거래. 나 이거 뭔가 있어, 지금. 야, 무서울 게 없네. 여기다 집어넣어라? 야, 도망가는데? 뭐지? 아, 불을 지피고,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와. 밥 줘야 돼, 밥. 어딨어, 일로와. 이거 먹어. 딱 먹는 순간 내가 가져가는 거야. 가져가서 여기다가, 아닌데? 여기다가? 아, 뭔 소리야, 잠깐만. 근처에 있어. 저 불은 안 꺼지겠지? 아, 꺼지려나? 잠깐만. 꺼질 것 같은데? 아, 한 마리당 한 개씩 써야 되나봐, 기름통을. 그러면 이제 쉽지. 잠깐만. 10마리를 언제 다 찾냐? 어? 잠깐만, 잠깐. 왜? 어. 와.
아, 뭐야, 심장 아파. 아, 아, 진짜 놀랬다. 아, 심장이야.